오늘 열어보고 잠깐 써볼 제품은 조비 고릴라포드 미니 magnetic입니다. 오사카 오메다 요도바시 카메라에서 구입했고요. 세금 포함 천사백구십 엔 주고 샀습니다. 측면에는 간단한 사용 설명이 적혀 있네요. 네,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일단 열어보면 내용물은 설명서 이런 거 없네요. 고릴라포드 미니 본체 딱 하나입니다. 이게 magnetic이라고 하니까 음, 제가 쓰는 multi-tool에 잘 붙네요. 생각보다 자력이 좀 센 것 같아요. 제가 쓰는 스피커 앞 철망에도 문제없이 붙습니다. 테스트 삼아서 샤오미 액션캠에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스피커 철망이 안정적으로 붙네요. multi-tool은 철이 두꺼워서 그런지 훨씬 단단하게 붙습니다. 여기서 잠깐 고프로 히어로 식스를 꺼내보고 샤오미캠과 간단히 비교를 해보면은 오, 외관 크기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큰 차이는 없는데 고프로는 본체 하단부에 사분의 일 인치 구멍이 없어요. 그래서 고릴라포드 미니에 연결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부속된 아답터를 사용해야 한다는 점, 이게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네요. 근데 일단은 고프로 자체도 샤오미캠보다 많이 무겁고 아답터를 쓰기에 무게중심이 좀 많이 위로 올라가서 스피커 철망에 붙으면은 확실히 무거워서 그런지 그냥 툭툭 떨어집니다. 똑같은 상황에서 잘 붙지를 않네요. multi-tool도 엄청 단단하게 붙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움직이면은 불안불안하네요, 살짝. 일단은 붙기는 붙습니다. 스피커 철망이랑은 다르게 단단하게 붙기는 붙는데 음, 조금씩 불안불안하고 움직이면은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네요. 어쨌든 잘만 사용하면은 붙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
뭐 여러가지 사용 예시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뭐 삼각대 모양을 펼쳐놔서 찍는 건 당연하고, 이렇게 삼각대 옆에 보조로 붙인다던가, 정작 카메라는 없는데 고프로만 붙여놨네요. 삼각대 다리에 감아놓고 촬영이 가능합니다. 보조로. 아니면 뭐 노트북이라든지 이렇게 봉 같은데 많이 감아서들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저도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. 타임랩스 한번 찍어 봤고요. 오케이, 여기까지.